서울 창업허브와 함께하는 성공 창업 준비 매뉴얼 교육과정 4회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교수님, 사업 아이템을 발굴할 때 좀 더 또 염두에 둬야 되는 뭐 더 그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사업 아이템을 시작할 때부터 글로벌이라고 하는 해외 시장이라고 하는 것들을 늘 염두에 두어야 된다.
음.
그런 관점이.
아, 음.
내가 한국에 창업한다 하더라도 이 제품이 해외에도 수출할 것인지 또 판매할 것인지를 생각하면서 사업 아이템을 바라봐야 된다.
네. 음.
이 점이 되게 중요합니다.
음. 아, 뭐 혹시 이게 어디 해외에 나가가지고 성공한 뭐 주변에 <laughs> 사례 같은 거.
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네.
젊은 친구 중에 제가 두 사람을 아는데, 한 사람은 여기서 이제 피트니스 센터에서 그 개인 트레이너를 하시고 베트남에 이제 가서 베트남에서 이제 한국식 피트니스 센터를 이제 해서 성공한 케이스가 있는데요.
네. 음. 아, 네. 아,
베트남이라고 하는 나라는 땅, 운동할 그 땅이 부족하답니다. 그래서 의외로 이렇게 그 피트니스 센터 운동하는 수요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음.
그리고 베트남은 사실 유교 문화권이라 한국적인 정서가 굉장히 아주 밀접하게 돼 있어서, 네네.
아, 네네네. 아, 저희랑 정서가 비슷하구나.
그래서 그 친구가 여기서 개인 트레이너를 공부해서 거기 가서 피트니스 센터를 낸 케이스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봉제업 같은 거 우리나라에서 한 친구가 아프리카 가가지고 저임금이니까 그런 데 가가지고 봉제업을 해서 성공한 젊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음. 네네. 아프리카. 네. 어, 생각 외네요.
네.
아프리카는 날이 더워가지고 이렇게 뭔가 의류 산업이 좀 이렇게 흥하지 않을 것 같았는데.
네네. 거기에다가 생산 기지를 만드는 거죠.
아, 아프리카에.
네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다른 나라에 수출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요.
네. 어, 네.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우리 한국 치킨 같은 것들이 되게 잘 발달돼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컨테이너 같은 것들을 한국에서 아프리카까지 옮겨서 컨테이너를 안에다가 치킨을 튀겨가지고, 예?
네. 음. 아, 아, 네네.
그러니까 아프리카 사람이 생각보다 닭 튀기는 걸 한국식 닭튀김에 아주 뭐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좋아요. 아, 푸드트럭이네요.
네네. 근데 그렇죠.
푸드트럭에 진출한 거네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국에서 어떤 경쟁력이 있는 제품들이나 그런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예, 동남아나 또 아프리카 같은 데 가서 성공한 케이스가 있죠.
네. 네. 음.
그러니까 사업 아이템을 항상 글로벌의 관점에서 이렇게 보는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국내에서는 이미 포화 상태인 사업 아이템을 해외로 가지고 가서 성공을 한 사례들이 있어요.
네네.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그 증권회사에서 한 30년 근무했는데요.
음. 네.
저희 회사, 그 회사가 인도네시아에 있는 그 온라인 증권 트레이딩 회사를 실제로 샀습니다. 근데 그 인도네시아에서 저희 회사에 판 그 대주주가 한국 사람이었어요.
아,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IMF 때 그 동서증권이 망합니다. 근데 그 동서증권에서 해외 영업을 하셨던 분들인데 망하니까 갈 데가 없어서 그 당시에 IMF 전후로 한국에서 온라인 트레이딩으로 주식 매매하는 것들이 굉장히 일반화돼 있고 그런 시스템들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그것을 들고 인도네시아에 가셔가지고 인도네시아의 온라인으로 주식 트레이딩하는 것을 거기다가 이제 증권회사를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10여 년 동안 그 사업을 해서 그 인도네시아에서 1등 그 온라인 트레이딩 회사를 만들어서 그거를 대우증권에 팔아서 큰 돈을 벌죠.
네네네네. 아,
근데 그 사업 아이템이라고 하는 거는 그 당시 그 IMF 전후에서는 누구나 한국에서 누구나 그 시스템에 대해서는 다 알 수 있는 뭐 특별한 사업 아이템이 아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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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 사업 아이템을 그분이 글로벌 시각이 있었기 때문에 아, 앞으로 인도네시아는 또 인구도 많고 인도네시아 섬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주식을 온라인으로 트레이딩하는 게 증권에서 가서 주문 내는 거 더 편리할 수 있잖아요.
음, 네네.
그 지역적인 여건들을 아마 그 창업자가 인지를 하셔가지고 그 인도네시아 현지인하고 결혼을 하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사업을 해서 큰 돈을 번 부분이 있습니다.
아, 아, <laughs> 그런 비하인드도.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미리 이미 인도네시아에서 그런 경제적인 성장과 수요가 있을 거를 예측을 하신 거죠.
그런 거죠. 그런 거죠. 그런 거죠.
아, 그러면은 저희가 뭐 아까 앞에서도 인도네시아나 베트남이나 이런 개발 이제 도상국 쪽으로 좀 진출을 염두에 두는 게 좀 유리할까요?
그래서 글로벌 시각을 할 때 그 시차 분석이라는 개념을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시차 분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경제 발전 단계가 있잖아요.
아, 시차는 네.
후진국, 개도국, 선진국 이런 발전 단계의 시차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선진국에서 성공한 온라인 트레이딩을 개도국으로 가져오는 거죠.
어, 네. 네. 음. 네네네.
그 시차를 글로벌적인 마인드가 있으면 그 시차를 알아서 아, 우리나라에 성공한 이 주식 트레이딩이 언젠가, 예?
네네네. 음.
10년 후, 20년 후에는 인도네시아가 어차피 이제 거기 성장을 하게 되면 우리의 뒤를 이렇게 따라올 거 아니겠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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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시차를 활용해 가지고 그런 마인드가 있으셔가지고 그분이 그런 것들을 실천하신 거죠.
그러니까 뭔가 그런 것들을 예측을 하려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글로벌 마인드를 가지고 좀 넓게 시장을 보는 그런 시각이 좀 필요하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젊은 친구들한테 미국이나 선진국에 가서 어학 공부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개도국에 가서 어학 공부하는 거 있잖아요.
네.
뭐 인도네시아어를 공부한다든지 또는 뭐 중앙아시아 가서 뭐 소련말을 공부한다든지 그런 어학을 공부한다든지 또 그런 것도 있잖아요.
네네. 아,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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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즘 해외 봉사단?
아, 네네네네.
해외 봉사단 같은 걸 지원하셔가지고 동남아시아 이런 데서 가서 1년 또는 2년 동안 그 나라의 문화나 그 나라의 상황들을 보시면 자연스럽게 사업 아이템이 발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네.
예를 들어 요즘 핫한 곳이 그 뭐죠?
<laughs> 방비엥.
방비엥이라고 하나요? 그 베트남 옆에 라오스에 젊은 청년들이 많이 가잖아요.
아, 네네네. 아, 네, 라오스. 네네.
제가 라오스 가서 그 놀랐던 건 뭐냐면 거기에 한국 뚜레쥬르라고 하는 그 도시에서 봤고요.
네네네. 아, 아, 어, 네.
방비엥 근처에서는 팥빙수, 요즘 설빙 같은 빙수를 하는 한국 가게를 봤어요.
어, 네. 네. 아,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누군가 한국의 뚜레쥬르는 아, 한국보다는 인도네시아 가서 사업하면 돈이 되겠다.
네. 음.
사실 되게 인기가 많습니다. 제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뚜레쥬르 가서 빵 사 먹었거든요, 인도네시아.
네. <laughs> 네.
근데 사람들이 되게 많이 먹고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방비엥에 가서도 이제 보니까 그 젊은들이 많이 놀러 많이 가잖아요.
아, 네.
거기 뭐 배도 타고 뭐 수영하는데 가격도 싸고.
네네네네. 네.
근데 거기에서 한국의 설빙을 만나서 제가 되게 반가웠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너무 반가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한국에 성공한 사업 아이템 아닙니까?
그쵸.
그것도 그걸 이제 라오스로 가져간 거죠. 또 그거 뭐 중국으로 가져가기도 하고, 또는 뭐 선진국에 가져가면, 그러니까 그런 발상들이 사업 아이템을 한국적인 그 지역에 좁게 보지 말고 아예 시작을 할 때 글로벌적인 마인드를 갖고 사업을 하다 보면 의외의 사업 기회가 생긴다.
네. 아, 네. 음. 네.
그럼 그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너무 글로벌 마인드가 부족했었나 봐요.
네네. 자꾸 여행도 이제 그런 선진국이나 유럽 그런 데 가지 마시고 동남아나 이런 데 여행 다니시면 그런 경험들이 필요하죠.
그, 네. 네. <laughs> 아니, 사실 저는 네, 해외 시장으로 나가볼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
사실. 그래야 뭐 보이니까. 네. 네.
그러니까 글로벌 마인드가 좀 부족해서 <laughs> 네, 그런 것도 좀 있었겠지만.
네. 근데 요즘 뭐 젊은 친구들이 뭐 그런 해외 가는 경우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뭐 특히 뭐 호주에 또 가서 무슨 뭐 워킹 홀리데이, 또 뭐 캐나다 가서 워킹 홀리데이 친구들이 많은 것으로 봐서는 해외에 가는 데는 두려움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워킹 홀리데이. 네. 네네. 네.
그래서 대신 호주나 캐나다의 그런 그 워킹 홀리데이보다는 그런 예를 들어 뭐 제가 그때 그 중앙아시아 가서 그때 알마티를 가서 여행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 계신 분이 그러더라고요.
음. 네.
200만 원 정도만, 한국 돈으로 200만 원 있으면 1년 동안 거주하면서 소련어를 배울 수 있대요.
네. 아, 아, 그래요?
200만 원뿐이 안 든다는 거예요. 그 나는 사실 젊은 사람들 여기 와서 1년 동안 대학에서 그 중앙아시아에 있는 그런 언어를, 그 소련어를 배우면 한국이 사실은 이 광물이 부족하잖아요.
네네네네. 오, 네. 네. 음.
대부분 중앙아시아나 소련 쪽에서 수입을 많이 합니다.
음.
그다음에 뭐 한전이나 같은 그 국영업체들도 그런 원료들을 많이 하는데 그 중개상 같은 것들을 소련어를 배우면 되게 좋은 그 급여를 받을 수 있어요.
네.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젊은 분들이 좀, 네, 그런 좀 넓은 시각으로 사업 아이템을 보는 관점 하나하고 그런 어학 공부도 이제는 선진국보다는, 네, 동남아시아라든지 중앙아시아 같은 데 가서 이렇게 한번 시도해보는, 젊었을 때 시도할 수 있지 않겠어요?
<laughs> 아, 되게 혹하네요. 네. 네네네. 음. 네. 음. 그쵸.
그래서 좀 생각하는 폭을 좀 넓힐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음. 네. 혹시 그러면은 이제 이런 글로벌 마인드도 좀 갖추고 그리고 창업을 할 때 어떤 좀 저희가 귀담아 생각해 볼 뭐 그런 전략 같은 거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이제 Born to Global 전략이라고 많이 하는데요.
아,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창업하자마자 글로벌을 생각해서 창업을 해야 된다.
음.
이걸 한국 시장에만 팔겠다고 제품 컨셉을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내가 한국뿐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중국까지 동시에 이거를 이렇게 판매할 것을 염두에 두고 창업팀을 구성할 때도 만약에 중국에 이거 출시한다면 중국 사람을 같이 창업팀에 넣는다든지 또는 내가 미국에 이 제품을 동시에 이거를 판매한다면 미국 사람을 데리고 온다든지 뭐 베트남에 이 사업을 같이 같은 걸 수출하려고 계획을 한다면 처음서부터 아예 팀 구성을 그렇게 하고 사업 아이템을 보는 관점도 글로벌 관점에서 보는 그런 Born to Global 전략이라고 많이 하거든요.
아, 네. 음. 네. 네네네네. 음. 네. 아, 네. 음.
한국은 시장이 작아서 한국에서만 뭔가 물건을 팔겠다고 생각을 하지 말고 아예 창업과 동시에 글로벌을 생각하는 그런 마인드, 그런 전략, 그런 것들을 뭐 저희 창업 세계에서는 Born to Global 전략이라고 하는데 그런 시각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 네. 네. 음. 음. 네네네. 네.
사업 아이템 발굴에 있어서는.
아. Born to Global 전략으로 어떤 아이템들이 있을까요?
글쎄, 제가 보기에는 이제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한국 사람만 이 바이오 제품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뭐 선진국도 있고 뭐 또 뭐 요즘 고령화 사회가 되면 이게 뭐 약들이 너무 수요가 많잖아요.
네. 그쵸. 음. 네. 그쵸, 그쵸.
그런 것들 같은 경우는 아예 시작부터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핸드폰 같은 통신기기 같은 것도 보면 선진국이나 후진국이나 인프라들이 되게 다 좋아서요.
네. 음.
핸드폰 관련된 그러한 것들도 뭐 한국에서 개발하지만 전 세계에 동시에 오픈할 수 있죠.
네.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요새 뭐 영화 같은 것도 보면 뭐 미국에 동시 상영하잖아요.
동시상영? <laughs> 네.
이제 옛날에는 미국에서 먼저 상영하고 뭐 한 달 뒤에 한국 상영했는데 요새는 뭐 한국 시장이 워낙 크니까 같이 이렇게 상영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영화를 만들 때부터 영화 그 배우들도 의도적으로 한국 배우를 이렇게 넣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컨셉인 겁니다.
아, 네.
그래서 창업의 세계에서 그런 글로벌 마인드를 갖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요렇게 Born to Global 전략을 쓰고, 그리고 글로벌 마인드를 가지고 해외로 진출을 하려면 뭔가 시장을 좀 자세히 저희가 알아보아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다음 차수에는 구체적으로 글로벌 시장 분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